교육이란 무엇인가? 교육의 전통적인 정의는 효를 본질로 한 가치 있는 다듬음입니다. 교는 효도 효와 때릴 복이 합해진 한자입니다. 육은 자녀자를 거꾸로 한 한자와 고기육자가 합해진 한자입니다. 우리는 평생 교육을 받고 또 누군가를 가르치며 살아갑니다. 그렇다고 교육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닙니다. 교육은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일, 곧 인간의 인격을 완성하는 과정입니다. 교육은 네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첫째, 삶의 여정에서 필요한 지식을 전달하고, 둘째, 실생활에 필요한 기술을 익히게 하며, 셋째, 바람직한 가치와 태도를 기르게 하고, 넷째, 창의성과 비판적 사고를 길러줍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교육이 꼭 학교에서만 일어나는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. 가정, 또래, 사회, 미디어, 삶 전체가 배움의 현장이 될 수 있죠. 그래서 교육은 세 가지 형태로 나뉩니다. 형식 교육, 즉 학교에서 받는 정규 교육, 비형식 교육, 예를 들어 평생교육이나 직업훈련, 그리고 무형식 교육, 즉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모든 배움을 의미합니다. 결국 교육이란 우리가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해가는 평생의 성장과 성숙의 작용입니다. 지금 이 순간도 우리는 배우고 있습니다. 군산 하늘두레랍비학당입니다.